4.3 진실규명도민연대 감사 이승학입니다. 우선 발표하기에 앞서 존경하는 조원진 대한애국당 대표님, 제주 4.3 사건 진상규명을 위한 세미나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이주천 원장님과 여러 대한애국당 관계자님들에게도 감사하고 고마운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제주 4.3 사건은 남로당 중앙당이 지령해 50 제헌의원 선거를 저지하기 위해 일으킨 폭동이고 반란입니다. 이것은 부정할 수도 없고 역사를 왜곡할 수도 없는 사실입니다. 제주 4.3 사건 진상보고서는 2003년 12월 노무현 정부에서 발간되었습니다. 이 4.3 정부 보고서는 노무현 정권이 시각이 그대로 배어있는 좌편향적 보고서가 만들어졌고 권력에 의해 탄생된 관제 보고서입니다. 특별법 개정은 4.3 사건의 진상규명에는 관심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 희생자의 명예를 회복한다는 명예를 내걸고 권력자들이 의도했던 것은 제주 4.3 사건의 정당성을 어느 정도 훼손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한 반국가적 역사적 음모에서 시작된 것입니다. 4.3 정부 보고서는 국가 공권력에 의한 피해를 확대 과장하여 군경에 의한 인권유린만 강조했고 남로당 반란군의 들이 양민에 대한 인권유린에는 묵살하거나 왜곡 축소되었습니다. 여기에 앞서 잠깐 4.3 사건이 발발 원인과 성격에 대해 잠깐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제주 4.3 사건은 남로당 중앙당이 50 총선거를 파탄시키기 위하여 폭동지령을 내려 발발하였는데 중앙당은 폭동지령을 제주 4.3 발발 이전에 문서와 구두로 내렸습니다. 한 번은 얼굴을 통해 경비대에 최대한 동원하라는 등 세 번이나 폭동지령을 내렸습니다. 4.3 사건의 성격을 보면은 제주 4.3 사건의 성격은 연구자의 성향에 따라 사건, 사태, 폭동, 무장봉기, 인민봉기, 인민항쟁, 민중항쟁 등으로 여러 가지로 불려오고 있습니다.
제주 4.3 사건 발생 초기에는 폭동론이, 대한민국 정부 수립 이후에는 반란론이 우세했습니다. 그런데 1980년대 들어서 5.18 광주 사건이 민주화 운동으로 변질되면서 제주 4.3 사건은 민중봉기, 민중항쟁으로 불려지기 시작했습니다. 제주 4.3 사건을 민중봉기나 민중항쟁으로 규정 시도하려는 의도는 4.3 사건이 발발이 미군정이 강압적 통치에 항거한 주민이 자발적 저항운동으로 진단되는 데서 시작하고 있습니다. 민중봉기라 하면 남로당 무장대, 즉 인민해방군을 사전에 조직하여 군사작전을 하듯이 사건을 일으켰으므로 주민들이 자발적으로 탄압에 저항하여 봉기했다는 것은 바르지 않다고 저는 봅니다. 남로당 제주도당은 조천면 신촌회의에서 경찰에 대한 무장공격을 결정하고 남로당 중앙당이 승인하에 자체 양성한 인민유격대와 국방경비대 제9연대를 동원해서 일거에 제주 전역을 장악하여 조선인민공화국 수립을 꾀하려 했습니다. 조선인민공화국 수립은 민주체제를 공산체제로 전환하려는 곧 체제 전복이 전제되므로 남로당 제주도당이 반란을 계획할 수가 있습니다. 남로당 반란군 측은 소위 인민해방군 이덕구 명의로 1948년 10월 24일 제주 신보사에서 선전포고문 호소문 3,000매를 인쇄해서 대한민국 정부에 선전포고를 했습니다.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됐음에도 불구하고 북한을 상징하는 인민공화국기가 제주 읍사무소 국기계양대에서 2, 3일간 휘날렸습니다. 이렇게 대정부 선전포고를 했으며 국군과 장기간 치열한 전투를 했고 제주도를 무력으로 장악하여 인민공화국을 수립하려고 했습니다. 다음 제주 4.3 사건 진상보고서 작성 내용을 잠깐 살펴보면 보수우파 인사들이 반대에도 불구하고 그 당시 집권 세력이었던 김대중, 노무현을 지지했던 진보 좌파적 인사들이 보고서 채택을 집행함으로써 출간되었습니다. 제주 4.3 특별법은 김대중 대통령 재임 시에 2000년 1월 20일 법률 제6117호로 공포되었습니다. 제주 4.3 사건 진상보고 작성기획단장 임명 문제로 기로에 서고 있을 때 2000년 10월 국사편찬위원회 이상근 실장인 단장으로 내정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내정되었는데 이한동 국무총리로부터 임명 사인까지 받은 상태입니다. 이때 양조훈, 고희범은 추미애 의원, 청와대 한광옥 비서실장을 움직여서 대한민국 총리가 서명한 내용을 번복해서 진보 초기 이대로 박원순 변호사를 기획단장으로 설정했습니다. 또 그 1949년 6월 7일 남로당 제주도당 인민해방군 2대 사령관인 이덕구를 사살하면서 그 이덕구의 호위병 양생돌로부터 생판한 과정에서 제주도 인민유격대 투쟁 보고서를 보수 측에서는 사료 중에 제일 가치가 높다, 이것을 사료집에 넣으려 하자 진보 측 발간을 맡은 김종민은 그 자료는 국가기관에서 수집한 자료가 아니어서 자료집에 넣을 수 없다고 강력히 반대하였다고 합니다. 다음은 제주 4.3 사건 왜곡과 날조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4.3 정부 보고서를 통해 4.3 사건의 진술을 닦아내는 것보다 정치적 선동의 목적이 있습니다. 4.3 정부 보고서는 대한민국에 대한 증오심을 부추기는 남로당 선전지를 반불패하는 반역적 보고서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 4.3 정부 보고서 서문에 보면은 고건 총리는 4.3 정부 보고서는 4.3 사건 전체에 대한 성격이나 역사적 평가를 내리지 않았습니다. 이는 후세 사가들이 몫이라고 생각합니다라고 했는데 4.3 사건에 대한 성격 규명을 후세 사가에 넘겼습니다. 그러나 4.3 정부 보고서 말미에 보면은 경찰 서청의 탄압에 대한 저항성과 반선, 반정, 반일 기치로 1948년 4월 3일 남로당 제주도당 무장대가 무장봉기한 사건이라고 성격 규정을 내놓았습니다. 이것은 앞뒤가 맞지 않은 모순적인 4.3 정부 보고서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또 제주 4.3 진상보고서 작성의 편향성을 보면은 4.3 정부 보고서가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부정하는 등 좌편향과 왜곡되는 작성되어 나가자 4.3 중앙위원회에 참여하고 있던 우파 인사들은 보고서 작성이나 위원회에 강력하게 반대하고 여기서 부동의 의사를 표시하고 사퇴해버리고 말았습니다. 또 4.3 정부 보고서에는 대한민국의 우파의 시각이 전혀 반영되지 않았고 제출된 수정된 의견들은 전부 묵살되었습니다. 다음 47년 3.1 사건이 왜곡입니다. 3.1 기념식장이 발포 사건 때문에 4.3이 발발했던 주장은 좌익들이 억지 주장입니다. 이때 그 기마경찰 임영관 순경이 타고 있던 말에 누군가가 플래카드형 장대를 뽑아내어서 항문을 찔러대는 통에 말은 놀라서 김구 누구 어린아이가 길라 도랑에 굴러 떨어졌습니다. 남로당원들은 이 사건을 가지고 어린이를 발로 치워 주겠다 하면서 선동했고 이 집회는 폭력화가 되었습니다. 이 북국민학교에서 벌어진 3.1 기념식에는 적기가가 울려 퍼지고 여기서 반미 뽀라가 뿌려지고 이런 사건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이 3.1 발포는 당시 해방정국에서는 좌우익이 충돌하는 사건으로 서울에도 벌어졌고 부산에도 벌어졌고 이것은 제주도에서만 일어난 폭동만은 아닙니다. 다음 27 폭동지령입니다. 남조선 노동당이 내린 27 폭동지령은 제주 4.3 사건이 발단이 됩니다. 이때 남로당 제주도당이 거물급 간부들이 대거 경찰에 체포되면서 27 폭동은 좌절되고 말았습니다. 이 좌절된 연기된 폭동이 바로 제주 4.3 사건입니다. 다음 김익렬 4.28 평화회담이 허구입니다. 이 허구는 김익렬이 유고에서 주장한 말입니다. 김익렬은 유고에 수많은 거짓말을 했음이 드러납니다. 김익렬의 기고가 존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김익렬의 기고는 김달삼 면담 1개월 후에 작성해서 언론에 기고한 것입니다. 김익렬은 4.3 사건에 대해 유고에는 반이 앞장에다 민중폭동으로 표현하지만은 기고에서는 좌익 계열이 폭동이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다음 오라리 사건입니다. 이 4.3 정부 보고서는 협상을 파기위하여 미 군정이 치밀하게 계획한 것을 경찰이 실현하여 오라리 사건을 왜곡 날조하여 만들었고 이 협상 파기 직접의 원인이 됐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4.28 정부보고서 주장에 따르면 4.28 평화회담에서 국군과 인민해방군 간에 72시간 휴전을 약속했는데 5월 1일 벌어진 오라리 사건이 이 휴식을 깨뜨렸고 그래서 4.3은 걷잡을 수 없는 유혈 충돌로 치달았다는 것입니다. 즉 5월 1일 오라리 사건을 협정 위반으로 몰기 위해서 4월 28일을 협상일로 조작한 것입니다. 다음은 남로당 중앙당이 은폐 사실입니다. 4.3 정부 보고서는 4.3 폭동에서 남로당 중앙당의 지령이 없었다 황당한 결론을 내렸지만은 4.3 폭동이 주최했던 인민해방군이 남긴 유일한 문서인 제주도 인민유격대 투쟁보고에서는 남로당이 중앙당이 지령을 여러 곳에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다음 다랑쉬 사건이 날조입니다. 이 다랑쉬 굴의 유해는 양민들이 아니라 그 당시 남로당, 제주도당, 부자면당 전투원들입니다. 그 여자들은 취사병이나 어린이는 취사병이 아들입니다. 다랑쉬 굴은 남로당 부자면당의 비밀 아지트로서 이들은 군경에 학살된 것이 아니라 진압군인에 의해서 포위된 불 속에서 항복을 거부하다가 항전하다가 전사한 인민해방군들이었습니다. 다음 4.3 희생자 숫자 부풀리기입니다. 정부 보고서를 쓴 사람들은 걸핏하면은 제주 4.3 사건 희생자가 3만 명, 수만 명이라고 하지만 4.3 정부 보고서 4.3 희생자는 13,564명으로 나와 있습니다. 앞으로 4.3 희생자는 점점 불어날 수가 있습니다. 다음 소개량과 축성입니다. 이 중산간 마을에는 낮과 밤에는 지배자가 바뀌었습니다. 인민공화국이 바로 해방지역입니다. 민주마을입니다. 폭동이 초기에 진압 근절하지 못한 이유는 남로당 반란군들이 이런 중산간 마을을 근거지로 게릴라전을 벌였기 때문에 그래서 폭동과 양민을 분리하기에 나온 대책이 소개령과 축상입니다. 정부군과 반란군의 전투는 많았지만은 4.3 정부 보고에서는 축소해서 또 생략해서 거기에 보고서에 실렸습니다. 그 대표적인 전투는 관음사 전투입니다. 이때 관음사는 좌파에서는 진압군이 소각시켰다 했지만은 그 이연대 군인이 거기에서 전투를 하면서 남긴 증언에 의하면은 관음사가 불에 타 소각되었는데 정부군이 관음사를 소각하였다는 반란군의 주장에 대해서는 그 당시 이연대 6중대를 지원했던 이동준 소위는 인민군이 도주하면서 연기를 피워 추격을 방지하여 관음사를 소각하였다고 증언하였습니다. 다음 노루오름 전투에서 좌파들은 지금 인민해방군들이 진압군인을 완전 진압했다고 하지만은 이 노루오름 전투는 그 이연대 6여단 1격대 중대가 공비수색에 나섰다가 전원 거기서 몰살나게 되었습니다. 이것도 이 토벌할 때 민보다와 대한청년단원이 여기 가담했는데 여기에서 아마도 정보가 거기 새지 않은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폭도들이 인민해방군들이 제주도 마을을 습격하는 것도 다 생략하고 말았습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도두리 납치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5월 10 총선거가 끝나고 5월 10일 새벽 3시 30명이 남로당 유백대들이 도두리를 덮쳐서 대동청년단 하는 그 식구들을 산으로 납치했습니다. 이때 우익단체의 어머니, 딸, 아들 그리고 젊은이 2명을 납치해다가 남로당 반란군 수십 명에게 윤간당하고 전신을 죽창과 니봇도로 일봇도로 난자해서 생매장되었습니다.
그래, 나도 내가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그랬던 것 같아요.
다음은 구연대 남로당 병사가 집단으로 탈영되었습니다. 이것도 숨겼습니다. 다음 박진경 연대장 암살 사건입니다. 남로당 프락치였던 문상길 중위 지휘하에 남로당 프락치 병사들이 공모해서 야전 침대에서 취침 중이던 연대장을 손선호 하사가 대만총으로 저격한 사건입니다.
그러면 나한테 잠깐
이 사건은 해임된 김행렬 구연대장 후임으로 부임하여 적극적으로 폭동 진압에 박진경 연대장이 나서게 되자 이에 위기를 느낀 남로당 프락치 병사들이 박진경 연대장 암살에 나섰던 것입니다.
이따 전화할게.
다음에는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창건 지지 지하 선거입니다. 남로당 제주도당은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창건을 위하여 제주도민을 상대로 찬성 투표지를 받고 있었습니다. 남로당 반란군들은 죽창을 들고 가가호 방문하면서 백지의 날인을 받거나 학교 운동장에 글자도 모르는 주인을 모아놓고 강제적으로 한꺼번에 도장을 받도록 공개 투표를 실시했습니다. 이때 인민해방군 총사령관 김달삼 6명은 지하선거 투표지 52,350장을 가지고 해주 인민대표자대회에 참가하여 우레와 같은 박수를 받고 최고인민회의 대의원에 선출되었습니다. 여러 사건은 많이 있기 여기서 생략을 하고 다음 사법부 재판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그 일반 재판과 다음 군사 재판이 있었습니다. 특히 일반 재판에서 제주 지역에서 처리할 사건이 많아지자 제주지방법원에서는 자체검찰과 심리원만으로는 사건을 신속하게 처리할 수가 없어서 중앙사법부에 지원을 요청한 바 5월 26일 날 제주 지역의 감찰관 2명과 심판관 3명을 파견하였는데 이들은 피고 37명에 대한 관하여 판결을 하고는 6월 11일에 서울로 복귀하였습니다. 군사재판은 그 4.3 사건 당시에 군인이나 군속을 대상으로 한 군법회의는 여러 차례 있었으나 민간인을 대상으로 한 군법회의는 제9연대에서 실시한 1948년 12월과 2연대에서 실시한 1949년 7월 두 차례 실시하였습니다. 다음 학교 소실 피해 사항입니다. 군인과 경찰에 의한 소실된 학교는 제주도 중산간의 대부분의 학교로서 남로당 반란군들이 소굴될 가능성이 높아서 이를 억제하기 위해서 불가피한 조치로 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인민해방군들은 마을 조직책들을 통하여 방화를 하여 학교 건물이 학교 소실에 막대한 피해를 주었습니다. 특히 북제주군의 부원국민학교, 또 서귀포 시내는 서귀초고중학교, 특히 서귀초고중학교는 그 당시 서귀초중학교 전신인 서귀 제주도 공립농업실수학교 경영과정을 알 수 있는 귀중한 자료들이 이때 불타 없어지고 말았습니다. 자세한 것은 38쪽에 도표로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4.3 보고, 마지막으로 4.3 진상보고서 비판을 하겠습니다. 제주 4.3 사건 진상보고서 집필 원칙에 한마디로 말해서는 반역사적이고 정치지향적입니다. 4.3 사건 보고서는 반역사지향이어야 한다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그런데 군 토벌 작전에 대한 시사각은 반란군 군인 무장대를 진압하는 작전은 국가 공권력인 정당한 행사이므로 그 자체를 부정적으로 인식해서는 안 됩니다. 그 제주 4.3 사건 진상규명위원회가 4.3 사건을 인식하는 틀은 남만 단독정부는 반통일적이다, 친일적이다, 이승만 독재 정부이다. 이를 거부하여 일어난 제주 4.3 사건은 반통일 정부 수립에 대한 정당한 저항이다. 미군정이 이를 진압한 것은 반민족적인 처사이고 반통일 분자에 수립된 대한민국 정부는 미국이 비호를 받고 강경 진압이라는 반인권적인 토벌 작전을 시행했다. 그러므로 이승만과 미국은 이 사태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한다는 논리로 하고 있습니다. 또 이 4.3 진상보고서는 남로당을 주체로 한 보고서가 되고 말았습니다.
끝으로 대한민국 건국을 폭력을 방해한 사건을 기념하기 위한 사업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기 위한 이 법을 제정한 김대중 정부 시절의 국회였고, 그 법에 의해서 제주 4.3 사건의 진상을 왜곡시켜 보고서를 만들고 후속 사업을 서두른 것은 노무현 정부 때입니다. 이 두 대통령이 합작품으로 제주 4.3 사건의 진술을 왜곡되게 했습니다. 이것은 곧 정치 권력의 역사를 왜곡시킨 역사적 사안으로 두고두고 부끄러운 모습으로 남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